두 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코 알맹이 이렇게 생겼고요. 얘를 이렇게 깨물면 이렇게 뭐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뽁! 이렇게 뽁 나와요. 이렇게 으 뽁 나오죠. 마늘 같은 거. 요것이 코코넛 젤리다. 음. 껍데기는 같이 먹으면 맛이 없다. 그래서 이거만 먹어야 된다. 이렇게 생겼고, 이걸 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나오죠? 이것을 사실 만드는 사람의 의도도 이러지 않았을까. 음.